안녕하세요. 오향선TV 안현주입니다. 아, 오늘 촬영도 매장에서 제가 하려고 했는데 큰애가 아프는 바람에 제가 병간호 하느라고 미처 시간을 놓쳐가지고 지금 제 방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아이들 키우고 있어요. 저한테 아이 키우면서 어떻게 바깥 활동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어, 거의 방목하다시피 <laughs> 하고 있고요. 오히려 방목을 하니까 형제인데 자기네들끼리 서로 의지하고 어, 큰애가 요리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어제도 친구들하고 집에서 스파게티를 해 먹었다는 거 하고 또 관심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홍대 대박난 돈가스집, 백종원 돈가스집을 새벽 다섯 시에 가가지고 줄을 섰대요. 친구랑. 근데 결국에 몇 시간 기다렸는데 못 먹고 왔다는, 다섯 시에 갔는데도 줄이 몇십 명 서 있고요. 그 돈가스집이 번호표를 남겨, 나눠주는데 그 번호표가 끊겼대요. 자기네 앞에서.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되게 귀엽고 엄마 아빠가 또 이런 일을 해서 관심이 있, 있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제 방에서 <laughs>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오늘 방송은 어, 채널 목적 예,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오향선TV 채널 목적 일. 네, 본격 오향선 홍보 채널입니다. 어, 그동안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뭐 저도 안 해본 거 없이 다 했는데요. 효과가 예전 같지도 않고, 그리고 요즘 대세 유튜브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아, 예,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오향선 홍보도 하지만 또, 어, 오향선에서 새로 나오는 음식들, 요리들, 중국 요리들, 어, 접하기 어려운 요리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거 소개시켜드리고 또 뭐 드시는 방법, 어, 그런, 음, 내용들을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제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도 좀 기록해 놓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어, 자꾸 잊어요. 뭘 기록을 해놔야지 하면서도 잊고 또 오픈하면 또 다시 잊어먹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게 많은데, 저도 이제 차근차근 기록을 해, 하면서, 어, 데이터를 남겨놔서, 어, 다음에 또 식당을 하게 될 때 다시 찾아보고 저 자체도 하기 위해서 예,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저도 이제 식당을 운영하고 있지만 다른 식당들 어, 찾아가서 또 맛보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고요. 어, 그것도 <laughs> 역시 이제 기록이니까요. 그렇게 하고, 어, 저희가 본거지가 일산이잖아요. 일산에 가볼 만한 곳, 또 서울, 저희 매장 서울에도 있는데 서울 공덕동 가볼 만한 곳, 이렇게 제가 활동하는 범위 안에서 모든 걸 이제 기록해 볼 계획입니다. 어, 근데 오늘도 근데 유튜브 한다고 아, 캠도 사고 뭐 핀마이크도 사고 다 했는데 결국에는 캠 연결 못했고요. 이 핀마이크는 이 아이폰에 또 연결이 안 되고 잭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산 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아이폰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laughs> 어, 난관이 많은데요. 근데 자꾸 찍다 보니까 어, 재밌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향선TV 사랑해 주시고요. 또 재밌는 촬영, 재밌는 영상 올려드릴 걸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